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말씀으로 충만한 냉철한 머리와 성령으로 충만한 뜨거운 가슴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의 방향성 더하기 성령의 추진력 이꼴 세상의 영향력이다.
예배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배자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 합당한 가치를 마음에 품고 그 가치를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그 가치를 날마다 인생 안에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예배자는 어떤 사람이냐면은 하나님께 인격적으로 반응하도록 준비가 된 사람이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 가실 것이 분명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우리에게 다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그분들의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품, 기능, 감정, 능력, 그 다음에 비전, 꿈, 이런 것들이 동일하게 꿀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수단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십니다. 그러므로 목적 되신 주님을 향해 예배하는 한에 있어서 다른 목적을 둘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With all your heart, with all your mind, with all your soul, with all your strength. 이 모든 것을 다 해가지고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